진격거 콘서트 보고 와서 느낀 점, 솔직히 말해서 좀 실망했어요. 왜냐면 고려대 화정체육관에서 하거든요. 화정체육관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스피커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음향이 너무 그냥 집에서 TV로 듣는 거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, 스피커가 안 좋음. 두 번째, LED가 너무 작음. 예, 그리고 이게 결국 진격거를 앞에 틀어주거든요. 필름을. 그 영화를 틀어줘요. 영화가 아니라 그 뭐야, 그 이제 오케스트라에 맞춰서 그 장면을 틀어주는데 그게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완전히 진짜 이만해야 되는데 너무 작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느낀 점, 지금 이제 진격거가 이제 꽤나 인싸의 문화로 들어왔습니다. 진격거 콘서트 가면은 뭐 애니메이션 이런 거니까 막 그 약간 오타쿠들만 있을 것 같잖아요. 아니에요. 커플들 엄청 많고요. 여자분들이 더 많았어요. 여자분들이 훨씬 많았고 막 여자분들인데 혼자 온 사람도 많았어요. 약간 진격거가 그래도 인싸 문화로 들어왔다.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가장 큰 실망, 신죠오 사사게요 노래 안 함. 이게 제일 실망이에요. <laughs> 아니, 진격거 하면은 신조 사사게요잖아요. 이거 아시죠? 이거. 이게 안 나와요. 이 노래 안 합니다. 이게 제일 실망이었어요. 전 당연히 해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걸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실망이었다. 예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진격거가 문화가 커진 게 좋았습니다. 뭐 앞에서 굿즈도 팔고, 그리고 앞에 막 코스프레 하신 분들 많더라고요. 코스프레 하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거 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지조회 만났어요. 한지조회.